그게 뭐예요?
눈알젤리.
오, 너무 징그러운 거 아니에요? 지금부터 두원이가 먹어보겠습니다.
한번
까주세요, 까주세요.
네.
나.
이렇게 깠습니다.
그걸 먹겠어요?
이렇게 눈알젤리 눈 움직입니다.
잠깐만요. 시원이도 옆으로 가겠습니다. 시원이, 시원이도 누나를 먹겠다고요, 지금?
근데 이게 눈 모양이 있어요.
저는 이렇게
그리고 이 눈이 움직입니다.
여기 구멍이 뚫렸습니다. 여기 구멍이 뚫렸습니다.
네.
여기에 여기 이 눈이 움직여요.
자, 지금부터 누나를 먹겠습니다.
네.
여기 안에, 여기 안에, 그런데 여기 안에 공룡이 있는 것 같아요.
우와.
여기 안에 피가 있어요. 피.
아, 야, 야.
근데 여기 안에 공룡이 있는 것 같아요.
떨어지나, 너.
공룡.
자, 시원이도
공룡도 안에 있잖아요.
완전 맛있어요?
근데 안에 있는 게 좀 새요.
아.
엄마, 그러면 여기 눈 먹어도 될까?
응.
먹어봐. 음. 좀
안에 있는 게 셔.
한번 먹어볼게.
응.
한 방에.
아, 한 번에 안 돼.
아니, 눈은 안 먹을래.
어.
눈은 안 먹어.
맛있어요?
눈만, 눈은 안 먹어.
어, 시원아 떨어진다, 떨어진다, 젤리. 젤리 떨어져.
아, 발이 무너진다.
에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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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